안녕하세요. 추석 연휴 잘 보내고 계신가요? 투머치팍이 추석 연휴의 뉴스를 통해서 시장 동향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마음만은 가치 투자를 꿈꾸는 투머치팍입니다. 반갑습니다. 최근 한국 주식시장은 명절 연휴로 인해서 멈춰있는 상태인데요. 반면 미국 증시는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제만 해도 다우가 0.13% 상승하면서 미국 증시가 굉장히 순항 중인데요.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이 오르고 있고 국제유가는 하락하는 속에서도 미국 대선을 앞두고 불안감이 여전히 있지만 그래도 상승을 다시 하려는 반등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좋은 전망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한편 저희 백신과 치료제 개발은 정말 언제 나오냐 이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데요. 미국 대선 이후에나 가능할 것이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기존에 모더나가 지속적으로 연구를 하고 있고 모더나 이외에 미국의 생명공학 기업 리제네론이 코로나 치료제로 개발한 단일 클론 이중 항체 임상시험 결과에서 개선과 바이러스 수치 감소 효과를 보였다. 좋은 얘기를 발표했네요. 아무래도 경제 부양책 합의에 대한 기대감과 견조한 경제지표에 대한 내용으로 다시 한번 미국 증시가 반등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던 니콜라는 어떻게 되고 있냐. 주식은 굉장히 춤을 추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 대표가 좀 사기 의혹가 있었고 성추문 의혹도 있었고 여러 가지 지금 문제가 많잖아요. 하지만 니콜라는 앞으로 미래에 대한 청사진을 발표하면서 또다시 밑에서 17%가 올라오는 급등세를 보여줬는데요. 하지만 전체적으로 지금까지 오른 거에 비해서는 37% 폭락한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니콜라의 변동이 어떻게 될지 변동폭이 크지 않을까 싶습니다. 반면 테슬라의 주가는 4.46% 뛰면서 중국 상하이 공장에서 생산하는 모델 3의 가격을 인하했다. 이런 내용으로 알려지고 있네요. 여기 보시면은 한국이나 일본산 배터리가 아닌 중국 업체가 만든 배터리를 장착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이만큼 지금 테슬라가 과연 어느 배터리를 가장 중점적으로 사용하고 자체 개발을 할 것인지에 대한 미래에 대한 변화가 많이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 가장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뉴스는 바로 일본 도쿄 거래소 전면 중단에 대한 내용입니다. 무슨 내용이냐 하면 바로 디지털화 가속화하는 이 도쿄 국제금융도시 정책에 큰 타격을 입었다. 바로 스가 내각이 새로 시작한 다음에 바로 도쿄 증권거래소, 우리나라로 치면 그냥 한국 거래소죠. 도쿄 증권거래소가 시스템 장애로 하루 동안 전면 거래 중단 사태를 맞았습니다. 정말 일본 내에서는 굉장히 지금 신뢰가 훼손되어서 자존심이 많이 상했을 것 같아요. 세계 시가총액 3위 규모인 대규모의 그 일본 경제시장 도쿄 증권거래소가 고작 시스템 문제 때문에 장애 문제로 하루 정도의 거래를 중단했다. 정말 이것은 큰 문제라고 생각하네요.
정말 이것은 정말 큰 약점을 보여줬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건 세계 투자자들로부터 외면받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조성되고 있다. 이 시스템의 취약성을 총점검해서 반드시 재발방지 대책을 강구해야 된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나라도 이런 벌어질 수 있는 이런 사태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시스템 보안 관련을 좀 더 집중 투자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제가 그래서 보안 솔루션 인증기술 관련 이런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보안 솔루션과 인증기술 관련한 그 기업들은 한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에 드림 시큐리티가 차세대 인증 관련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 휴네시온, NGS, 아이원넷 같은 보안 솔루션이 바로 재택근무 환경을 지원하면서 이런 소프트웨어 전문 기업으로 발전해 나가고 있습니다. 또 이 지능형 솔루션 보안 관련 기업으로 지란지교 시큐리티라는 기업이 있는데요. 바로 KT랑 같이 협업을 하면서 국내 보안 기업으로서 발전해 나가고 있고, 여기에 인공지능 기술을 더해서 보안 상품을 출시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그 일본과 같은 사태가 벌어지지 않기 위해서는 바로 디지털 뉴딜을 점점 가속화해야 될 것 같은데요. 바로 정부가 추진하는 뉴딜 펀드 계획에 따라서 다양한 펀드들이 지금 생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와 관련하여서는 뉴딜 관련 민자사업과 디지털 SOC, 안전관리 시스템, 신재생 에너지 시설과 같은 내용 등으로 주요 인프라 사업이 구축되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로는 바로 뉴딜에 관한 인기가 시들지 않았나 이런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요. 바로 거래소가 K 뉴딜 지수를 발표한 이후에 지난달 출시 이후 지금 10% 넘게 하락하는 상황입니다. 이 K 뉴딜 지수는 2차전지와 바이오, 인터넷 게임 이렇게 총 12종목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바로 산업별 상위 3종목씩 추려서 만들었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는 최근에 고평가 우려가 나올 만큼 주가가 너무 많이 오른 상황이라서 미국 기술주가 조정받은 만큼 지금 뉴딜 지수도 조정을 받고 있다, 이런 내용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뉴딜 관련 내용이 워낙 정부에서 밀어주는 정책이기 때문에 쉽게 사그라들 것 같지 않은데요. 저는 미국 대선을 통해서 한번 그린 뉴딜에서도 정말 옥석 가리기, 앞으로 가져가야 될 종목을 선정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데요. 바로 바이든 당선할 때 예상 종목을 주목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번에 첫 토론을 했는데 미국 CNBC 여론조사에서 트럼프가 41%, 바이든 대통령 후보가 54%를 차지하면서 1차전에서는 완전히 바이든 민주당 대선 후보가 승리를 거두는 그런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렇게 될 경우에는 바이든은 바로 기후변화, 친환경, 태양광에 정말 이 친환경적인 내용을 주로 정책을 밀고 있는데요. 이 기후변화에 대응하기 위한 새로운 핵심 공약을 내세우고 있고, 무엇보다 미국 신재생에너지 투자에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또 바이든 후보는 또 헬스케어를 강화하는 공약을 내세우고 있기 때문에 헬스케어 관련주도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보시면 그 친환경 에너지와 유틸리티, 친환경 모빌리티, 이 환경사회 지배구조에 투자하는 이런 ESG 관련 투자에 우리가 정책을 수혜를 입을 것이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언택트 관련해서 비대면 수혜주 관련해서 이렇게 펀드가 계속 생겨나고 있어요. 그래서 그린 뉴딜 등 전략 상품이 잇따르고 있는데 이 중에 대부분 4차 산업혁명과 비접촉사회, 디지털화, 전자상거래, 건강관리 이런 내용에 투자를 하고 있는데 이런 사회구조적 변화하는 그런 다양한 펀드 속에서도 한번 저희가 안정적인 펀드를 잘 골라야 되지 않을까, 이런 선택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저는 그린 뉴딜 쪽에서 하나만 뽑아보라고 하면 바로 신재생에너지 관련주에 집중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최근에 그린 뉴딜 지원을 위한 신재생에너지 관련 법령이 개정되었습니다. 이 개정법에 따라서 앞으로 또 신재생에너지 및 재생에너지 개발 이용하는 보급이 촉진된다. 전기사업법이 개정되면서 앞으로 이 부분에 좀 더 박차를 가해질 것 같고, 태양광 풍력 관련 신재생에너지 개발에 기반시설 및 친환경 개발, 산업 기여에 관한 정책 속도가 빨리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17년 기사를 통해서 다시 한번 제가 생각을 해보는 그런 시간을 마련했는데요. 바로 2017년 12월 기사입니다. 신재생에너지 3020 로드맵이 나왔나. 그 당시에 신재생 관련주가 나중에 re-rating하는 그런 업그레이드 효과를 나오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했었는데요. 그때 110조 원을 투자한다 이런 내용이 나왔었어요. 태양광 풍력 신규 설비를 95% 이상으로 공급한다. 그래서 아래 보시면 다음과 같은 주식들을 추천을 했었는데요. 그 당시에 지금 보시면 그 당시 추천했던 종목들 중에서 OCI가 조금 부진했지만 나머지 신성 ENG와 두산중공업, 유니슨, CS윈드, 동국 SNC는 지금 전부 다 몇 단계 그 이상 몇 배로 지금 상승돼 있는 모습이죠. 물론 기간은 1, 2년 걸리긴 했지만 그때 투자한다는 그런 내용에서 효과를 어느 정도 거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봤을 때는 신재생에너지 관련해선 최근에 주목을 받지 않은 바로 S에너지와 태웅, SK디앤디 쪽에 저희가 관심을 가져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 종목 느낌이 온다. 바로 SK디앤디인데요. 지금 풍력, 연료전지, 신재생에너지 성장성에 가시화하고 있는 그 대표 종목으로서 목표 주가 지속적으로 향상되고 있고 최근에 어느 정도 고점을 찍고 다시 바닥을 다지고 있는데 다시 여기서 기관 투자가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4만원은 꾸준히 지켜줄 것 같고 앞으로 신재생에너지 관련하여 주목을 받게 된다면 아무래도 SK그룹 관련해서 안정적인 신재생에너지 성장주로 관심을 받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재생에너지가 이 그룹사에서 추진하고 있는 자회사나 계열사가 있다면 그쪽에 집중해서 이 뉴딜 지수랑 어떻게 연관돼서 같이 뜰 수는 없을까, 이런 쪽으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추석 이후에는 증권사들은 어느 종목에 주목을 하고 있을까요? 바로 대부분 현대차라고 합니다. 연휴 끝나면 6곳 중에 5곳이 현대차를 담아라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보시면 대형주 중심의 추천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 제가 볼 때는 이 한투증권의 제일기획 이마트, 첨보 현대차, 롯데정밀화학 이쪽이 가장 현실적으로 정말 오를 것 같은 주식을 제대로 찍어주지 않았나. 나머지는 너무 그냥 큰 산업적인 내용이고 구체적으로 종목이 크게 상승할 것 같지는 않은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아시아나는 노딜 그 후 이제 계약금 소송전이 본격화했다. 이 아시아나는 저희가 사두고 기다릴 수는 없지만 언젠가 다시 또 매각 이슈가 올라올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을 항상 염두에 둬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HDC 현산이 계약금 반환 소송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이 산업은행 회장은 재개하지 말고 그냥 조용하게 원만하게 해결됐으면 좋겠다, 이런 바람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비용 감축과 고통 분담 이런 상황에서 기업이 존속할 수 있는가에 대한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이 산업은행이 다시 한번 아시아나 항공을 또 본격적인 구조조정 이후에 정상화 작업을 시키면 재매각을 시도하기 위한 그 모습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이제 국영항공사가 된다고 볼 수 있는데 앞으로도 향후 아시아나의 그 미래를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최근에 미국 시장까지 굉장히 ipo 그 새로운 상장하는 시장이 관심이 정말 많이 되고 있는데요. 이 4분기에 바로 이 빅히트 엔터테인먼트를 포함해서 그 대거 ipo 시장에 대어들이 몰려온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빅히트와 그 게임 회사 크래프톤, 그 다음에 교촌 에프앤비, 정말 이제 치킨까지 바로 그 증권시장에 등판하는 이런 큰 상장 기업으로서의 앞으로의 모습이 기대됩니다. 또한 미코 바이오메드와 같은 바이오 기업과 대표 AI 기업인 인바이브 컴퍼니 같이 AI 관련 기업도 꾸준히 늘어나고 있는 모습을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내년 시장은 정말 더 활성화가 된다고 하는데요. 바로 LG화학에서 분사한 LG에너지솔루션이 가장 대표적일 것 같고요. 또 SK에서 정말 바이오로서 그 모든 일을 다 하고 있는 실질적인 자회사였던 SK바이오사이언스가 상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한 여기에 추가로 모바일 쇼핑 티켓몬스터도 기대감을 모으고 있는 상황이네요.
이런 추석 연휴 속에서도 네이버와 카카오는 끝없는 확장성, 사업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하는 전략을 보이고 있는데요. 바로 네이버에서는 첫 보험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소상공인 보험과 차 보험료를 비교하는 프로그램까지 개발하고 있는데요. 소상공인들을 대상으로 한 의무보험 중개 서비스가 앞으로도 얼마나 확장될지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또한 카카오에서는 카카오 M 이쪽이 되게 굉장히 잘 되고 있다고 하는데 또 카카오 TV를 또 개국했다고 합니다. 벌써 한 달이 되었는데 어떻게 이 이효리 섭외까지 했냐, 다양한 지금 섭외 뒷 이야기까지 공개되면서 앞으로 카카오 TV에 대한 관심이 완전히 쏠리고 있습니다. 네이버와 카카오는 지금 글로벌과 지금 맞짱을 뜨고 있다, 이런 내용이고요. 네이버는 브이라이브 유료 구매 50% 이상 증가하고 있고, 카카오M은 구독자 한 달 만에 309만 명을 돌파하고 있다. 그리고 또한 카카오페이는 우리는 금융회사라고 밝히면서 핀테크 열전을 지금 벌이고 있다. 이렇게 자본 확충에 관한 다양한 서비스 정말 많이 펼치고 있고 파트너사 협력도 꾸준하게 넓혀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까지 추석 연휴의 전체 동향을 알려드렸고요. 추석 연휴가 끝난 이후에는 바로 대형주보다는 중소형주, 개별주에 더 관심이 가져질 것 같은데 앞으로 저와 함께 같이 알아보시죠. 지금까지 마음 많은 가치 투자를 꿈꾸는 투머치팍이었습니다. 즐거운 추석 연휴 되세요. 감사합니다.